산성까지 올라갈 수 있나 없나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지. 산성 올라갈 수 있어. 그동안 열심히 운동해서 할 수 있어. 한번 우리 다 같이
우리 다시.
하나, 둘, 셋, 화이팅!
올라가자. 가자.
야, 준이라, 너 항상 긴장하고 있어야 돼. 오, 그냥 순간 그냥 샥 가져가네. <laughs> 웃긴다.
하트, 하트.
자,
사랑해요. 그치.
자, 저기 태우 우리도 여기도.
표현력도 좋아. 이야.
자, 하트.
알았어.
어.
준태야, 산행과 좋지? 응. 어. 잘하고 있어.
야, 오늘 날씨도 좋고.
준태 잘 올라가고 있어.
음. 자, 자.
절로 올라가야지, 저쪽으로. 빨리 올라가. 빨리 올라가.